지난 십사 일이죠. 가락몰 입주를 거부하고 있는 가락시장 청과직판 상인들이 찬반 투표를 진행했습니다. 찬성하는 상인들이 더 많아 이전하겠다는 결론이 나왔는데 내용을 먼저 천서연 기자가 정리합니다.
청과직판 상인들의 가락몰 이전 협상이 타결됐습니다. 가락몰 이전을 거부했던 청과직판 상인들이 잠정 합의안을 놓고 찬반 투표를 진행한 것. 전체 삼백삼십 명의 조합원 중 이백팔십이 명이 투표에 참여해 이 중 육십사 퍼센트인 백칠십구 명이 이전에 찬성한 겁니다. 투표 결과에 따라 현재 남아있는 상인들은 올 추석 연휴까지 가락몰로 모두 이전하게 됩니다. 당장 이전이 어려울 경우 현재 청과 직판 내 한 곳에 모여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공사는 잔류 상인 전원의 가락몰 입주를 보장하기로 했습니다. 점포 통합이나 업종 전환도 허용한다는 게 잠정 합의안의 주요 내용입니다.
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. 그 요구사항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시설 현대화 사업을 하는데 방해를 하지 않겠다. 그러면서 어, 지금 네 개 동의 상인들이 이제 삼백삼십 명이 있는 상인들을 두 개 동으로 움직이면서 어, 공사한테 어, 협의를 요청해 와서.
한편 공사는 청과직판 상인들의 가락몰 이전 협상이 타결된 만큼 절반가량만 채워진 가락몰 지하 일 층 청과부의 상권 안정화를 위해 다각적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. 또 청과직판 자리가 비워짐에 따라 가락시장 도매권역 시설 현대화 사업에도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.